안녕하세요, 꽁쓰입니다. 교하동에 있는 교하정을 다녀왔습니다. 교하정은 파주에 있는 가든형 고깃집인데 구이용 고기뿐만 아니라 갈비탕이나 다른 식사류도 인기가 많고 저와 일행 입맛 모두 만족해서 주기적으로 찾고 있답니다. 위치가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는 무리가 있으나 차차로 20분가량 자유로를 달리면 만날 수 있으며 접근성이 떨어지는 만큼 주차장이 넓기에 평일은 교하나 근처 직장인들이 많이 오고 주말이면 가족 단위 손님들이 외식을 많이 하는데요. 간단히 식사하는 곳과 고기를 굽는 공간이 분리되어 양쪽 모두에게 편리한 시스템이며 착석해 테이블 오더로 주문을 하면 된답니다. 한우 전문점이라 구이용은 가격대가 꽤 높은 편인데 반해 제가 주문하는 갈비탕이나 불고기는 미국산 소고기를 사용해 그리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대입니다. 밑반찬은 항시 4종류가 제공되며 배추김치와 깍두기는 고정이고 그 외 두 가지는 방문하는 요일에 따라 구성이 달라지는데요. 이날은 시금치 무침과 마늘종 장아찌였답니다. 개인적으로 깍두기보다는 항상 겉절이에 가까운 배추김치가 마음에 들며 마늘종 장아찌 양념이 아주 훌륭해 저희는 리필을 하였답니다. 갈비탕 한 그릇이 15,000원이면 파주의 갈비탕 맛집으로 유명한 계림정이나 이가덕보랑 비교해도 무난한 수준인데 기본적으로 즉석에서 짓는 솥밥이 포함돼 만족도는 더더욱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주문이 들어가야 바로 밥을 짓기에 짧게는 10분에서 길이는 20분가량 시간이 소요되지만 그만큼 밥맛이 월등히 좋아 전혀 불만이 없답니다. 제가 거주하는 일산 포함 파주에는 한우만 사용하는 갈비탕집은 없기에 원산지보다 건더기가 얼마나 푸짐한지와 국물이 취향에 잘 맞는지가 관건일 텐데요. 보시다시피 살점이 많은 마구리뼈가 아주 푸짐하게 들어있으며 편차야 당연히 발생하지만 불쾌한 잡내는 전혀 느껴지지 않고 고기들도 질기지 않은 식감이랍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그렇고 일행도 소고기가 들어간 국물을 좋아하는데 다른 곳보다 파주 맛집인 교하정은 깔끔한 스타일이라 확실히 취향에 잘 맞는답니다. 육수가 과하게 기름지지 않고 깔끔하게 떨어져서 첫 끼 또는 해장으로도 매우 훌륭한데요. 고기만큼이나 당면도 푸짐해 국물 도둑인 당면부터 검거했답니다. 뒤이어 덜어놨던 고기는 가위와 집게를 사용해 발골을 하거나 애매한 부위들은 손을 써서 맛봤는데요. 확실히 운영기간이 오래되고 그만큼 입소문 난 곳답게 1월 1일이었음에도 실내에는 손님이 쉴 새 없이 들어오고 역시나 안정적인 음식을 경험할 수 있었답니다. 혹시 파주나 일산 일대에서 맛있는 갈비탕이 드시고 싶은 분들에게는 파주 맛집으로 유명한 교하정이란 선택지가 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다녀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